와. 정진호! 스타킹 최고의 탭댄스 가이 정진호 군입니다.
제가 볼 때 스포츠 용어로 코마네치였어요. 예, 10점 만점 10점. 아, 완벽한 무대. 마지막 마무리 조금 살짝 걸리게 한데, 걸리게 한데.
아웃.
오래간만에 우리 스타킹 여러분들에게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스타킹 1대 탭댄스 신동 정진호입니다.
마지막 턴.
예.
턴. 아. 야, 진호야!
이게.
아니, 저 턴은 최대 몇 바퀴까지 돌 수 있는 거예요, 본인이?
피루엣이라는 동작은 한 5, 6바퀴 정도 돌 수 있고요.
예.
예?
그리고 페테라는 동작을 계속하면은 원하는 대로 돌 수 있어요.
예. 원하는 대로 계속 돌 수가 있다고요?
네. <laughs>
아름다운 동작 한번 다시 한번 더 박수로 청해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.
아니 이게 저 나이 때 저거를 돌 수가 없을 때 없어요. 왜 그래, 다리 이제 힘도 있어야 되고. 저도 한창 때 돌 때 한 9바퀴까지 돌아가거든요.
아니야.
도전!
도전! 에이, 말도 안 돼.
예, 딱이요.
아, 이게 획대라는 건데 이 턴이 딱 있어요, 이게.
그렇지.
선이 쫙 이게 선이 딱 있는 거예요.
오, 야, 맨발로.
셋.
아니야, 괜찮아. 하나, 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둘, 셋.
스타킹 사상 가장 리얼한 명장면이에요.
셋.
아니, 진호군은 갑자기 오늘 그 유중군이 지금 키워주세요 도전하고 있는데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스타킹에 방문하시게 된 거예요?
네. 네, 사실 이번에 그 탭댄스 페스티벌에서 최연소 나이로 대상을 탔다고 요즘 친구의 소식을 들었었는데 이번에 키워주세요라는 코너에 나와서 제가 또 나름 또 스타킹 1대 원조 탭댄스 신동이기 때문에 네, 응원하러 왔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 예. 그러면 우리가 아직도 사실은 뭐 우리 진호군도 더 많이 배워야 되고 또 성장하는 과정이지만 프로로서 봤을 때 탭댄스 실력이 어느 정도로 와 있고 또 오늘 어느 정도로 발휘하고 있는 겁니까?
그렇죠. 네. 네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제가 2년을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이렇게 확 실력을 늘었던 것은 정말로 대단한 거예요.
네. 대단하고 이미 그럼 유중군이 진호군을 뛰어넘은 거예요?
그렇죠.
예. 그럼 우리 유중군은 또 어떤 댄스로서 이제 성장하고 싶습니까?
저는 그 탭할 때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볼 때 제가 가장 행복하기 때문에 탭을 더 연마하고 연마해서 세계적인 프로 tapper가 되고 싶습니다.
네. 오늘 이제 유중군에게 예, 이 자리를 발판으로.
이 자리를 발판으로. 네. 이 자리를 발판으로.
<laughs> 예. 마지막으로 우리 유중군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준비한 특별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계단에서 하는 그 퍼포먼스인데 진우 형과 제가 많이 연습했는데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열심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두 신동의 멋진 퍼포먼스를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